아톰금 소개합니다. 아톰금 모양이 예쁘고 칠 센티미터 분에 다 들어 앉아 있습니다. 아톰금. 어, 근데 솔직히 다른 애들은 금이라 그러면 금 이파리가 있어요. 근데 아톰금은 이름을 전부 그냥 아톰금으로 파나 봐요. 금이 잎장에 펄감은 있긴 한데 솔직히 뭐라고 말은 못 드리겠습니다. 아톰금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다크 초콜릿 이만 원 아이입니다. 아, 다크 초콜릿이 한번 물이 나갔다 오니까는, 음, 중앙부터 지금 물이 들고 있는데요. 다크 초콜릿 이만 원 아이입니다. 이것도 다크 초콜릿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파인로즈 이두, 파인로즈 이두, 요건 만 육천 원입니다. 파인로즈 얘네도 빨갛게 예쁘게 잘 물들고 그죠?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는 말랑카우 젤리라고 해요. 말랑카우 젤리는 요거는, 어, 이만 사천 원입니다. 말랑카우 젤리도 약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말랑카우 젤리 이만 사천 원이고요. 예, 인디안 바손입니다. 요즘 가을에 돼서 이제, 아, 색감이 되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인디안 바손 이만 원씩입니다. 인디안 바손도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 인디안 바손 육만 원씩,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씩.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 행복하세요. 여기는 루밍이에요. 루밍이 색감이, 아, 카메라 색감이 더 밝습니다. 실제 보는 생각, 색감보다 카메라가 더 색감을 밝게 잡아줍니다. 루밍 그래도 어쨌든 예쁩니다. 루밍 육천 원입니다. 루밍이 아, 꽃 같아요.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루밍 육천 원 아이입니다. 여기는 요거는 수련이었는데요. 한 몸이었는데 좀 뿌리가 빨리 안 내리고 안 좋아져서 목대는 좋은데 그래서 다 잘라서 꽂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뿌리는 없어요. 그래서 뿌리가 없어서 물을 못 빨아 올리니까 이렇게 잎장들이 모아지고 색감은 되게 예뻐요. 네, 근데 왜, 왜 색감이 예뻐지냐면 이 안에서 색을 내는 색소가 있어요. 안토시안 색소인가 그게 있는데 물을 못 빨아 올려서 걔네가 모아지니까 색깔이 진해 보이는 거거든요. 요거는 지금 뿌리가 없어서 이런 거고요. 뿌리가 내려서 물을 먹으면 음, 조금 더 밝은 색상이면서도 예쁘게 꽃처럼 통통해지고 예뻐질 거예요. 지금은 뿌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요거는 이부금이고요. 이부금 한두, 두, 이두가 한 몸입니다. 이부금 이두가 한 몸이고요. 약, 어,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부금 만 이천 원 아이입니다. 이부금. 이렇게 수련이 요렇게 색감이 예뻐지는 거예요. 이렇게 색감이 얘는 너무 어둡고 지금, 어, 살이 없어요. 얘는 색감이 뿌리가 있어서 예쁘죠. 요거 수련 얘는 삼천 원 아이입니다. 수련 삼천 원 아이입니다. 약, 약 하나, 둘, 셋, 넷, 사 점 오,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수련, 수련 삼천 원 아이고요. 레드벨벳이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레드벨벳 삼두 아이, 레드벨벳 삼두 아이, 얘도, 어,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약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레드벨벳. 요 아이 이름은 미란타라고 합니다. 미란타는 또 다른 창들하고 색감이랑 잎장 모양이랑 다르게 생겼죠? 잎장이 약간 이런 거 무슨 색이라 해야 돼요? 골드색이면서도 음, 어, 뭐라고 표현하기 참 어려운 색감이에요. 어, 요런 색감과 모양을 갖고 있고요. 다른 창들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죠. 미란타라고 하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미란타 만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챌린저 스토리 철화고요. 챌린저 스토리 철화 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철화 잘 엮여가서 가면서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챌린저 스토리 철화 만 사천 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요 에보니 손톱 끝이 너무 예쁘죠? 에보니 이두로 이렇게 있습니다. 에보니 요건 이만 원 아이입니다. 에보니 손톱이 너무 예뻐요. 그죠? 얼굴이 깔끔하니 정말 예쁘게 있습니다. 에보니 이두 이만 원 아이입니다. 요거는 사치 철화 군생이에요. 근데 거의 다 풀려서, 음, 거의 다 풀려서 사치 군생 한 몸이에요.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많지요. 이건 이만 오천 원입니다. 한 몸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분 하나 가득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분 하나 가득. 지금은 사각분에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요. 요 분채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요거를 둥근 예쁜 분에다 심어서 예쁘게 감상하셔도 좋겠어요. 색감이 정말 예쁘죠. 사치 군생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아이고요. 오, 요거 색감 정말 특이하다. 근데 이름이 없어요. 예, 옛날에 이거 이름표가 다 빠져 도망가고 나면 이 창들은 제가 이름 붙이기가 너무 어려워서. 근데 오, 요건 다른 애들보다 색감이 정말 특이하네요. 정말 예뻐요. 요거 만 이천 원 드릴게요. 사이즈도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사이즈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네요. 어, 장미꽃 같아. 장미꽃 만 원입니다. 아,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드릴게요. 너무 예쁘네요. 장미 에보니라고 이름 붙여버릴게요. 장미 에보니. 너무 예쁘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음, 거의 그 색깔 그대로입니다. 만 이천 원. 정말 예쁘네요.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원종 에보니예요. 원종 에보니 이렇게 오래 한 이, 삼 년? 삼 년 정도 키웠나 봐요. 색감이랑 잎장도 적당히 통통하고요. 정말 예쁘게 자리 잡았습니다. 어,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옛날에 가져다 놓은 가격이 팔만 원이네요. <laughs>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옛날에 가져다 놓은 가격이 팔만 원인데요. 지금 이거 팔만 원 드리면 안 사실 것 같아. 사만 원이면 적당할 것 같아요. 사만 원. 사이즈도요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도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십사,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자, 반듯하게 예쁘게 키워놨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라인도 색감도 너무 예뻐요. 사만 원에 드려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사만 원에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 아, 요거 빼기가 빼자 빼자 나와봐라. 짜 나와봐라. 주성 도감 마리아입니다. 사만 원 아이고요. 이제 자리 잡아서 주성 도감 마리아도 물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이하게 피멍도 좀 드는 것 같고요. 주성 도감 마리아 구 센티미터 분의 하나 가득입니다. 주성 도감 마리아 사만 원 아이입니다. 주성 도감 마리아. 이 아이는 슈퍼스타, 슈퍼스타 이만 사천 원. 이건 십 센티미터 분 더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십이 센티미터 분의 하나 가득이군요. 십이 센티미터 분의 하나 가득. 슈퍼스타. 슈퍼스타 느낌도 예쁘죠. 예, 전부 다 요즘 아주 꽃같이 너무 예쁩니다. 손톱들도 쪽쪽쪽쪽 올라와 주고요. 슈퍼스타 이만 사천 원 아이입니다. 자, 아, 자리 들어가시고요. 얘는 하일리 소개할게요. 하일리는 이렇게 아주 빨갛게 예쁘게 꽃, 꽃처럼 이렇게 영, 연꽃이라고 해야 돼요. 꽃처럼 예쁜 얼굴을 갖고 있고 잎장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드는 물드는 아이고요. 하일리 단품이고 육천 원입니다. 하일리 육천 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너는 누구니? 레드벨벳이네. 아까 소개했고요. 얘는 또 얼굴이 다른 레드벨벳이네요. 로즈버거입니다. 로즈버거 육천 원씩이고요. 오 센티미터 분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오 센티미터 분에 아, 약 로즈버거 육천 원 아이입니다. 요거는 버블캔디. 버블캔디는 음, 요 이두 아이가 그치? 버블캔디는 한 세 개 정도 있습니다. 버블캔디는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요. 육천 원씩이고요. 요거는 아방가르드라고 해갖고 색감이랑 홍포도 느낌도 비슷한데 또 그거하고 또 다른 느낌의 아이예요. 아방가르드 육천 원 아이입니다. 귀여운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콩분들 있으시면 얘네 심어놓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콩분들에다가 심어놓으면 너무 이쁘고 귀여울 것 같아요. 아방가르드 육천 원 아이였습니다. 랑콤 소개합니다. 랑콤 만 사천 원씩인데요. 오늘 음, 특가로 음, 만 원씩 드려봅니다. 랑콤 구 센티미터 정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만 사천 원인데 만 원씩 세 개 특가로 드려봅니다. 찜 주문 주세요. 전화로 주시고 문자로도 주세요. 랑콤입니다. 이거는 칠석정이라고 하고요. 음, 아프리카 아이예요. 뿌리가 생강뿌리 같은 그런 음, 불룩불룩한 그런 혹이 생기는 신기한 아이고요. 음, 꽃도 음, 봄에 필 거예요. 빨간색 꽃이 피는데요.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은 이제 줄기가 올라와 있고요. 요 밑에 에, 아, 다네왕 비슷하다. 생강뿌리처럼 생겼어요. 생강처럼 이렇게 동글동글 둥글둥글 울퉁불퉁 막 이런 모양으로 뿌리가 생기는 그런 아이입니다. 음, 칠석정이라고도 하고 필한시? 아, 뭐 이름 또 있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이름이 또 있어요. 영어 이름도 있어요. 요거는 칠천 원 아이입니다. 칠석정 아프리카 식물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라울 대품이죠. 라울 대품이에요. 이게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목대도 좋고요. 얼굴도 대굴대굴 동글동글 색감도 참 예쁘지요. 요 라울을 이만 오천 원입니다. 라울 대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얼굴 많고 핑크색으로 물들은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되게 많아요. 어, 라즈베리 아이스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화분 직경이 아니 약, 아, 이렇게 봐야 되겠다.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약 아이들 키 크기가 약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라즈베리 아이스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이쪽엔 하월시아가 있습니다. 하월시아는 음, 적당히 그냥 슬쩍 들어오는 방 그늘에 있어도 잘 큰다고 얘기해 드렸죠. 그리고 물만 충분히 먹이시면은 짱짱하게 단단하게 크고요. 그리고 얼굴을 이거를 창이라고 하는데요. 요거 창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줄무늬라든지 이런 무늬들이 선명하게 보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키우시고 단단하게 키우시면 되고요. 시원한 요즘 같은 계절은 물을 충분히 먹이면서 키우셔도 괜찮아요. 예, 그, 좀 추워지니까는 음, 흙이 안 말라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햇볕이 뜨, 따뜻해야 되는데 이제 요즘 또 낮에 햇볕이 아주 따뜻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안 말라 보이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주기적으로 주던 물을 주셔야 됩니다. 안 주면 뿌리가 번식을 못하고 잎장이 얇아져요. 얇아지면서 한번 마르기 시작하면 또 얘네를 또 다시 새로 키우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물을 양을 그럼 좀 줄이고 주기적으로 주시던 대로 주시면 됩니다. 얘는 수정, 연필 수정이라고 하고요. 연필 수정 이만 원입니다. 예.
손님이 오셔서 잠시 중단했었습니다. 수정연필 이만 원 아이고요. 수정 콤프토니아, 수정 콤프토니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수정 콤프토니아 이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뮤츠카라고 합니다. 녹색이 강하면서도 어, 자구도 달고 있고 무늬가 살짝 있고, 하월시아들이 조금씩 조금씩 비슷해요. 많이 비슷해요. 근데 다 또 개성이 있고 이름도 다릅니다. 뮤츠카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뮤츠카 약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뮤츠카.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해요. 블랙 다이아몬드. 어, 색감이 약간, 이건 이런 건 무슨 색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팥죽색처럼 나오면서도 무늬가 있고요. 블랙 다이아몬드 이만 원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재보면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만상이에요. 만상. 이거를 옥선이라고 해야 되나? 아, 옥선입니다. 옥선. 옥선 이만 원 아이입니다. 옥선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만 원 아이입니다. 음, 이거는 러브하트예요. 러브하트. 러브하트는 사만 원 아이입니다. 이거는 일본 빙사탕 만 이천 원. 이름들도 참 특이하죠? 일본 빙사탕이라고 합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쿠페리하고 레이토니를 음, 교배시킨 겁니다. 교, 교배종입니다. 쿠페리하고 레이토니 교배시킨 교배종 만 이천 원입니다. 색감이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또 하월시아에서 또 모양이 또 틀린 그런 아이죠. 이거는 옵투샤 금이에요. 옵투샤 금, 요건 삼만 원입니다. 옵투샤 금은 삼만 원 아이입니다. 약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건 고도희라고 하고요. 엄청 단단해 보이고요. 색감이 뒤에는 아주 갈색, 갈색, 짙은 갈색 같은? 근데 이런 색감이 정말 너무 특이해요. 그리고 잎장은 이렇게 하얗게 뭘로 이렇게 삭삭삭 그셔놓은 것처럼 그런 무늬가 있고요. 고도희 이만 원 아이입니다. 고도희도 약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고도희. 그 다음에 요거는 블랙 다이아라고, 아니 블랙 레이디랍니다. 이름이 블랙 레이디. 잎장들이 거의 어두운 색깔이죠. 어두운 색깔 블랙 레이디. 블랙 레이디는 삼만 원 드립니다. 블랙 레이디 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요것도 뭔가 기둥을 뚝뚝뚝 잘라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아이죠. 네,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그로엘 왈디, 그로엘 왈디 만 육천 원 아이입니다. 그로엘 왈디, 그로엘 왈디 두 개 있습니다. 만 육천 원 아이입니다. 얘네는 아트로푸스카라고 해요. 얘네도 수정연필이라고도 나가기도 하는데요. 아트로푸스카고요. 어, 얘도 붉은 계통의 무늬, 색감의 무늬가 있는 아이들입니다. 붉은 계통의 얼굴이 하나, 둘, 셋 있고요. 요거는 사만 원 아이고요. 요 군생은 육만 원 아이입니다. 아트로푸스카 군생, 요거는 육만 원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은세계라고 하고요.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은세계래요, 이름이. 그 다음에 요 그린 에메랄드, 그린 옥선, 그린 옥선입니다. 그린 옥선은 어, 만 육천 원이고요. 요렇게 하월시아 애들이, 아, 요걸 잡기가 힘들 것 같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하월시아 꽃은 요렇게 올라가서 꽃이 핍니다. 하월시아 꽃입니다. 하월시아 꽃은 거의 다 비슷해요. 그다음에 요 아이는 필란시라고 하고요. 필란시는 요런 꽃이 핍니다. 필란시가 마침 꽃이 하나가 펴 있네요. 필란시 군생, 필란시 군생들, 요 아이들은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필란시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하월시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힘찬 한 주 되시고요. 행복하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동영상을 찍으면 화면이 가까이 가서 찍게 돼요. 식물하고 가까이. 그러면 아이들이, 작은 아이들은 커 보이고요. 큰 아이들은 음, 좀 작아 보이는, 그렇게 보이는 현상이 발생됩니다.
마블킹 지름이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삼, 사, 십삼 센티미터 정도. 지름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집에 자 계시면은, 자 있으시면 십삼 센티미터가 되면 얼마 정도 되는지 좀 가늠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마블킹 잎장에 아, 줄, 올톡올톡 이렇게 올톡올톡한 그런 무늬도 있고요. 음, 색깔도 이렇게, 어, 굳어지면은 아주 오묘한 색깔로 물이 들 것 같아요. 되게 멋있는 애가 될 것 같아요. 마블킹 삼만 원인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화이트 에보니로 갖고 왔는데 이거보다 물이 덜 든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물이 든 아이들도 있어서 오늘은 화이트 에보니 이렇게 두 개 갖고 왔고요. 화이트 에보니는 지름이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십일 센티미터, 작은 사이즈들은 아니고 중품 정도 되겠어요. 아, 그래도 색감들 곱고 예쁘게 익어가고 있네요. 요 분갈이 다 털어갖고 이거 이건 농장 흙이에요. 수입된 농장 흙이라 되게 가벼운 흙이라 다 털어버리시고 그리고 심어주시면 됩니다. 화이트 에보니는 만 사천 원씩입니다. 화이트 에보니 제 왼쪽 손에 있는 게 조금 더 물이 들어 있고요. 오른쪽에 있거는 조금 물이 덜 든, 음, 얘네들도 다 교배종이라서요. 가니까 얼굴들이 다 틀려요. 허옇게 생긴 애들도 있고요. 끝에 손톱만 물든 애들도 있고, 저는 요게 예뻐서 요렇게 두 개 들고 왔습니다. 화이트 에보니 만 사천 원씩입니다. 라울, 예쁘게 물들어 있는 라울 한 포트에 이천 원씩입니다. 한 세 개, 다섯 개씩, 이렇게 열 개씩 이렇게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요. 라울 이천 원씩입니다. 벤바디스 군생이고요. 요거 군생들 사천 원씩이에요. 한 포트에 사천 원씩 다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되는 얼굴들입니다. 네, 다 벤바디스. 벤바디스도 색깔 굳으면 정말 예쁘죠. 얼굴 다섯 개, 여섯 개 정도의 군생들이고요. 사천 원씩입니다. 희성 두 개 있습니다. 이거 밥 많고요. 요거 합쳐서 잘 모아서 이렇게 심으면 예쁘게 한 포트 나올 것 같아요. 희성 두 개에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부다템플이에요. 이렇게 층이 탑처럼 층층이 올라가는 아이고요. 요렇게 층이 올라가는 아이들은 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어, 너무 말리지 마시고 텀을 많이 띄우지 마시고 조금씩 적게끔, 흙이 적게끔 주세요.
부다템플 오천 원씩입니다. 부다템플 군생, 한몸 군생 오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색깔 고운 라울금. 라울금 키워보니까는 이 여름에도 되게 강해요. 라울보다도, 그냥 라울보다도 강하고 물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밥 많고 군생 좋은 걸로 이렇게 세 개 골라왔습니다. 합식해서 크게 키, 뭐 키우셔도 상관없고 하나 주문하시면 예쁜 걸로 보내드릴게요. 라울금 군생 만 원씩입니다. 라울금 군생 만 원씩. 흑장미 이두 칠천 원 아이입니다. 흑장미도 색감이 정말 곱고 예쁘죠? 흑장미 군생 칠천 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정야 군생이 있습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씩. 오래 크다 보니 막 이렇게 이 화분에서 막 풀들이 자라고 난립니다. 정야 군생 한 포트에 삼천 원씩입니다. 정야 군생 삼천 원씩. 요거는 어, 버클리예요. 버클리는 어, 한 이월, 삼월 정도 되면 여기에서 요 끝에서 하얀 꽃이 피고 라일락 비슷한 향수 냄새가 나는 아이죠. 버클리는 육천 원씩입니다. 버클리 군생은 육천 원씩이고요. 얘도 물 말리지 말고 물 자주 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틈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많이 생기는 아이예요. 어, 얘네 저면으로 물 듬뿍듬뿍 먹여도 됩니다. 버클리 육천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는 매직잼 골드고요. 커팅 군생입니다. 커팅해서도 커팅 자국 많이 안 나고요. 군생 얼굴 정말 많습니다. 만 사천 원씩이에요. 매직잼 골드 색깔 너무 예쁘고 얼굴도 예쁘게 달궈졌죠. 너무 물을 안 주신 것 같아요. 이제 심고 물을 좀 주셔서 예쁘게 색깔 내시고 좀 살도 좀 찌우시고, 얘네가 물을 먹으면서 이게 물 드는 거하고 그냥 말리면서 물을 드는 거하고는 이게 탁하고 안 탁하고 탁한 색깔이 나오고, 물이 먹고 이게 물을 들면은 아주 반짝반짝 잎장도 반짝반짝 하면서 되게 예쁜 색깔이 나요. 예, 예쁘게 키워보셔요. 매직잼 골드 만 사천 원씩입니다. 이름은 모릅니다. 자, 이 약 지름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팔 번과 구 번 있고요. 잎장도 고르게 예쁘게, 라인도 예쁘게. 원종에보니 필은 나는데 원종에보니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얘는
어, 비싼 거다 그거.
대품이고 육만 원씩입니다.
네, 비싼 거.
손님이 오셔갖고 한 소리 같이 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정말 바람도 많이 불고 구름도 막 왔다 갔다 하고 해도 났다 안 났다 하고 이제 진짜 겨울로 가나 봐요.
해줬어요?
몸, 옷 따뜻하게 잘, 잘 입으시고 단도리 잘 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